자, 지금 여기서는 여러분들 광투과식 여기 매연에 대해서 측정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장비 보이시죠? 그 장비에서 순서대로 해가지고 지금 일 번째 무부하 급가속 첫 번째 부분 촬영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 상태에서 버튼을 누르고요. 그 다음 악셀다를 무부하 급가속으로 해서 사 초 이내에 밟아줍니다. 자, 이렇게 밟아주면은 이제 뒤에 배기가스 머플러 쪽에 프로브에 꽂아져 있는 부분이 측정을 하겠죠. 이렇게 삼 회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 해서 지금 총 십 회를 촬영했습니다. 그러면 거기서 나와 있는 게 여러분들 편차가 이 점 영 퍼센트, 그러면 규준값 내에 들어오고 있죠. 그 다음 평균은 구십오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지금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출력을 해야 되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 차종을 놓고 이야기를 하면 이천십육 년식입니다. 그러면 규준값이 매연이 십 퍼센트 이하로 나와야 되는데 터보 인터쿨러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오 퍼센트를 더해줘야 되겠죠. 그러면 십오 퍼센트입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 추운 날 지금 야외에서 방금 이렇게 시동을 걸어서 그랬습니다만은 쭉 보시면은 너무 많이 나오죠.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 이내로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 나와 있는 평균값은 여러분들 우리가 보면 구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이건 완전히 지금 뭔가가 지금 이 정비가 잘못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나왔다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 판정하면 이건 당연히 이제 불량으로 나오겠죠. 그렇게 측정을 예, 스스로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답지에 작성하셔서 불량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.